안녕하세요. 괌 대리만족의 스카이고요. 아, 오늘 그 요청하신 거 T 갤러리아, 다행히 제가 시간이 생겨서 오늘 갔다 올 수 있고, 그리고 크리스마스도 됐고 해서 가족들이랑 그 마이크로네시아몰도 가서 구경 갈 거예요. 그래서 갤러리 한번 보고 마이크로네시아몰 갔다 올 거고, 자, 그거 이제 올려드릴 거예요. 자, 조금 이따 가서 도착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갤러리아에 왔는데 어, 주차장에 왔죠. 갤러리아 와갖고 주차했는데 그래도 차가 보기보다 조금은 있네요. 자, 이렇게 주차하고 옆에 길로 걸어가서 그 다음에 그 정면 투몬길에 있는 입구로 들어가야 돼요. 계단으로 내려가서 이것도 쇼핑이지만 curbside pickup이라고 뭐 어떻게 주문하는지 모르겠는데 주문한 다음에 여기서 차 대놓으면 받아갈 수도 있어요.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 미터씩 떨어져 있어요. 근데 지금 사람이 없네요. Sanitize 하고
Oh, uh, videoing is not allowed in the store, sir.
촬영을 못하게 해서 많이는 못하고 그냥 보이는 것만 몇 개 하고 있어요.
미우미우도 신발은 이쁘게 나온다. 어우, bling bling. 마스크까지 하나 더 쓰래서 썼고 촬영도 못하게 해요. 마스크 하나 더 쓰래서 또 썼어. 이거 뭐야? 이상한 마스크. 이거 병원용 마스크. 마이크로내시아몰 메이시스 왔어요. 메이시스.
오, 이쁘다. 이백삼십 불. 예전에 나도 이것도 있었는데. 검정색 펌퍼진. 걔는 요즘에 촬영 못하게 하는 데가 많아졌네요. 왜 그런지 모르겠네. 여기서도 하다가 못하게 해서 못했어요. 여기 요즘 난리 났다는 게임인데 한번 해보고 싶은데. 사이버펑크.
오늘은 이거 한번 먹어봐야죠. 원래 미니 핫도그 먹었는데 이거 맛있어 보이네. 핫도그 같은 거 미니 핫도그랑 요거 베이컨 열여섯 개, 열여섯 개 이렇게 해갖고 나왔는데 쿠폰 이용해서 오 불 깎아갖고 십육 불 이십오 센트. 쿠폰 요즘 여기도 적용이 잘 돼요. 요거 좋아하시면은 요거 멤버십 들어가면 좋아요. 여기서 직접 바로 만들어 갖고 이렇게 만들어서 오븐에 바로 넣어버려요. 이렇게. 그러면 금방 따끈따끈한 게 나와요. Thank you. Thank you. 어, 이제 요거 받았으니까, 받았으니까 저기, 여기서 못 먹어요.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벗을 수가 없어서 저기 가서 먹을 거고, 메이시스 안으로 다시 가봐야죠. 이거는 진짜 사기로 만들었네. 애들 장난감인데. 티셋 오십구 불. 아마 이것도 오십 퍼센트 할 것 같은데요.
자, 뭐 마이크로네시아몰이랑 갤러리아 갔다 왔는데 이것저것 다 못 찍게 해서 몰래 조금씩만 찍었어요. 자, 요렇게 했고, 어, 이제 집에 가서 준비해야죠. 자, 그러고 뭐 가보고 싶은 곳 아니면 뭐 먹어보고 싶은 거나 요런 곳들 알려주시면 제가 대신 도전해 드리니까 댓글 아무데나 댓글로 알려주세요. 자, 그럼 안녕히 계시고요. 자, 요거 아까 산 거, 요거 핫도그, 미니 핫도그 두 개 꼈고, 요거 베이컨 모짜렐라 치즈 요거 했어요. 요거 그냥 먹으면 맛없고 얇게 나오게 조금씩, 어딨어, 조금씩. 자, 이렇게 뿌리고, 그 다음에 여기 케찹. 원래 케찹이 팩에 들었는데 다 떨어졌나 봐요. 그래서 이렇게 줬어요. 또 살짝 뿌리고, 흘릴 것 같은데. 어휴, 어휴. 먹어볼게요. 음! 집에 가는 길인데 여기는 여전히 차가 막히네요. 퇴근 시간에 차 막혔던 거 기억하시죠? 여섯 시 때, 다섯 시 반부터 시작이죠, 차 막히는 거. 지금 차들 이렇게까지 없었는데 요즘에 다시 많아진 거예요.